할렐루야, 산마루무지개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간에 꿈나라에 들었으리라고 봅니다. 지금 밤 12시 40분인데요. 오늘 간증은 우리의 인생을 저주로 공격이라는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축복받으면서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 마귀는 우리를 저주받게 죄를 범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죄의 대가로 보응을 받고 또 죄의 대가로 또 후손이 저주를 받고, 그래서 마귀는 어떻게든지 축복받는 인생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저주받는 인생으로 만들어갑니다. 그래서 상담을 많이 하다 보면은 자기는 이렇게 인생이 꼬이고 싶지 않았는데 살다 보니까 자기가 저주 아래 있다는 거예요. 좋은 부모 만나고 싶었고 좋은 환경에서 살고 싶었는데 태어나고 보니 정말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부모를 만나서 자기를 학대하고 괴롭히고 또 모든 것을 사랑으로 공급하지 않고 힘들게 한 그 부분 부분마다 자기 스스로가 모멸감을 느끼면서 성장한 그런 구독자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구독자들을 보면은 세상에 나가서 이제 타락하게 되죠. 타락하게 되고 인성교육과 사랑교육과 이런 거를 받지 않다 보니까 자기 스스로가 감당하기 어려운 그 분노 조절 이런 거를 통해서 나가서 술 먹게 되고 방탕하게 되고 또 음란하게 되고 또 세상에 모든 것을 흐느적거리며 살아온 그런 세월을 나이가 먹어서 이제 60대가 되고 70대가 돼서 뒤돌아보니까 자기는 축복받은 인생으로 살고 싶었는데 저주 아래 있었다는 것을 고백하는 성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인생을 자녀들은 축복받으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자기가 걸어온 발자취를 보니까 너무나 자기가 또 그런 환경 속에서 죄를 짓고 세상에 타락했고 방황했고 또 자기 스스로 인생을 자기 스스로 축복된 기도로 한 게 아니라 비관하고 절망하고 또 슬픔에 잠기고 세상을 원망하고 또 자기를 낳은 부모를 원망하고 자기 자신을 비관하면서 살아왔다고 합니다. 이런 성도를 보면 또 한 가지의 그 애틋한 사랑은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이 크더라고요. 자식은 복받았으면 좋겠는데 자기같이 이렇게 저주 아래 있을까, 또 인생에 삐딱하며 살아갈까, 이런 것을 염려하면서 회개하면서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런 부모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것이 인생은 나와 상관없이 원죄가 있고 원죄가 있고 또 자기가 살아온 또 현실에 이성을 잃고 살아오면서 죄가 있습니다. 그런 죄 속에서 하나님을 만난, 늦게 하나님을 만난 성도들이 어떻게 하면은 자기의 인생의 지난 날을 회개를 깨끗이 하고 저주받은 인생에서 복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이런 것을 갈등하고 고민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스스로를 자기 자신으로 스스로를 축복하고 축복 기도를 많이 받아서 그동안에는 힘들게 어렵게 고통과 아픔 속에서 저주를 받고 살았지만 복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본인이 스스로 축복을 하고 또 좋은 목사님 만나서 축복 기도 많이 받고 그리고 또 후손을 위해서도 기도를 많이 하고 그러면 저주로 공격했던 이 사단이가 떠나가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복받는 사람으로, 항상 복받는 사람으로, 복의 통로를 열어가는 사람으로 이렇게 기도가 중요해요. 본인 스스로도 기도가 중요하고 그런 좋은 목사님 밑에서 신앙성장 잘하면서 축복 또는 축복의 사람이 될 거야. 복의 사람이 될 거야. 복의 말씀과 복의 기도와 복의 말씀과 복의 기도와 복의 찬양과 복의 그 통로를 잡고 나간다면 마귀는 그동안에 저주로 공격했지만 사탄은 축복을 본인이 선택하고 본인이 선택한 말씀을 외치면서 스스로 본인의 축복을 외치면서 나갈 때 그 더럽고 추악하게 우리의 영혼을 저주했고 우리의 인생을 저주했던 마귀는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비관하고 실망하고 낙담하면서 왜 나는 이런 가정에서 태어났을까? 왜 나는 이런 현실에서 살아가야 되는가? 왜 나는 이렇게 인생을 아프게 살아가야 되고 힘들게 살아가야 되는가? 왜 마귀는 나를 이렇게 저주 아래 태어났을까? 마귀는 나를 끝까지 나를 저주하면서 하는 일마다 안 되고 되는 일이 없고 내 인생에 이렇게 슬픔과 아픔과 괴로움을 계속해서 공격하는가? 이렇게 생각이 들 성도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믿는 순간부터 우리가 저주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구원 믿으면서 구원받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서 거듭나게 되고 거듭나면서 우리가 저주에서 축복으로 바뀌는 인생이 됩니다. 목사님도 하나님을 믿기 전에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나의 인생은 왜 내 뜻대로 안 되는 거야? 내가 꿈을 이루고자 했던 꿈도 못 이루고 내가 열심히 잘 살고 싶어도 왜 이렇게 경제적으로 힘들고 육체적으로 힘들고 영적으로 이렇게 힘든 건가? 뭐 때문에 나의 인생은 이렇게 힘든 건가? 이렇게 생각한 날도 있었어요. 근데 이것이 하나님의 우리를 저주해 있는 것이 아니라 사탄이가 항상 우리를 저주 아래 있게 했더라고요. 이게 마귀의 공격이었어요. 우리를 저주하는 귀신이 우리를 항상 공격을 했던 거예요. 뭐를 할래도 안 되게 했고 내가 뭔가 목표를 이루려고 해도 그거를 항상 공격해서 실패하게 하고 성공하게 이루지 못하게 하고 축복으로 이루어지지 못하게 하는 그 사단의 공격이 우리가 저주를 공격하는 귀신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영적인 세계를 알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자녀들은 무조건 축복받아야 된다. 그래서 날마다 새벽 기도 갔다면 자녀들을 축복을 했고 나 자신을 축복을 했어요. 나 자신을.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내가 복을 받을 거야. 잘 될 거야. 형통할 거야. 또 내가 강건할 거야. 하면서 나 자신을 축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여러분 지금 이 시간에도 여러분 절망과 실망과 낙심 속에서 안 되고 힘들게 하는 그 여러분들의 인생을 <coughs> 저주하는 사탄의 공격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마귀는 우리 인생을 저주해서 저주 아래서 우리를 헤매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 위에 우리를 올려놓습니다. 축복 위로. 마귀는 우리를 저주 아래로 떨구잖아요. 여러분, 찬양으로 축복 위로 올라가시고 말씀을 붙들고 축복 위로 올라가시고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축복 위로 올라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그랬잖아요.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신다고. 꼬리가 되게 하는 건 저주잖아요. 머리가 되게 하는 거는 축복이잖아요. 여러분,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면 여러분들은 그동안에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여러분들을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던 조상의 가문으로 내려오는 그 저주의 계열에서 축복의 계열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원히 잘되는 축복의 사람, 또 소득이 축복으로 넘치는 재물의 축복의 사람, 질병으로 저주 아래 있었던 그 질병의 고난에서 건강으로 축복의 사람으로 바뀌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축복하기를 원하지 저주하기를 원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마귀는 여러분들을 저주하려고 죄를 짓게 하고 보응받게 하고 그 다음에 후손에게 저주가 내려가게 하고 마귀는 우리를 저주로 공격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늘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의 축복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간다면 여러분들이 저주의 공격을 받지 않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축복의 길로 인도하리라고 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인생이 힘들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그 모든 고민과 갈등과 아픔과 슬픔 속에서 하나님은 일어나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마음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축복을 붙잡고 일어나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권으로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을 영으로 믿는 신앙을 가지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귀는 저주로 공격합니다. 그러나 이 마귀를 저주로 공격하는 악의 영들을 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물리치시고 보혈의 능력이 여러분들에게 임하여 여러분들은 축복의 사람으로 굳건하게 서시고 여러분들의 후손이 잘 될 수 있는 축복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은 당당하고 담대하게 자녀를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좌절과 실망에서 일어나시고 마귀를 대적하여 물리치시고 여러분들의 인생에 엉망진창하게 시험들게 하는 이 저주로 공격하는 사탄이를 물리치고 여러분 축복의 하나님, 승리의 하나님, 또 모든 것을 우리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힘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고 목사님 퇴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산마루무지개 성도들을 저주로 공격하는 사단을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의 축복에 하나님께서 축복의 통로를 열어주시고 은혜 속에서 형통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